통일 얘기하는, 뭐 통일을 많이 얘기해 봤는데요. 이렇게 통일을 체계적으로 준비해 놓은 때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통일천사가 이때를 준비하기 위해서 뭘 여러분 이야기했죠? 통일의 비전이죠. 코리안 드림. 이게 얼마나 대단한 얘기입니까, 여러분? 여러분 아마 다 이 코리안 드림에 여러분들이 이, 이 제 강의를 듣거나 이 책을 읽으신 분들이 이 자리에 오신 겁니다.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까지 이 통일에 대한 그 논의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. 통일의 과정이나 방법론에 집중하지 말고 통일을 통해서 어떤 나라를 실현할 것이냐라고 하는 통일에 대한 비전을 합의 만드는 일부터 우리가 먼저 해야 된다. 그렇죠? 이, 이 강의 제가 이 시간에 다 하려면 되게 여러분 시간 많이 가니까 여러분들 복습 차원에서 제가 한 말씀 짚고 넘어가는 겁니다. 통일의 비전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 통일의 비전이 이념으로 갈라져 있는 한국 사회를 하나 만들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. 어떤 통일의 국가를 실현할 것이냐. 이 코리안 드림이 거기에 해답을 지금 내어놓고 있는 겁니다. 거기다가 남한 사회의 이념 갈등을 극복할 수 있는 통일의 비전일 뿐만 아니라 북한 주민들까지 설득해서 통일에 동참할 수 있는 통일의 청사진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는 것이 이 코리안 드림입니다. 더 나아가서요, 여러분, 통일하려면 우리만 통일하겠다고 해서는 안 되잖아요. 국제사회가 도와줘야 되잖아요. 국제사회가 이 통일을 돕기 위해서는 우리가 통일을 통해서 어떤 나라를 실현할 것이냐는 비전에 대한 분명한 청사진을 우리가 제시해야 됩니다. 그 코리안 드림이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. 이 통일 한반도가 세계 평화와 번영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여러분 제시하고 있는 것이 코리안 드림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 임팩트가 강한 겁니다. 제가 최근에 이 코리안 드림 강의를 하는데 참 기가 막힌 일을 경험을 했어요. 어떤 경험을 했냐면요. 제 강의를 듣고 와갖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가 삼십팔 년 동안 김일성주의자로 살았대요. 김일성주의자로 대한민국에 사는 한국 사람인데 자기는 주체사상 따른 주사파인데 주사파가 아니라 김일성주의자였답니다. 그래서 무슨 범민련 활동을 하고 한국 사회에서 이 북한의 적화통일을 돕는 일을 자기가 이제까지 힘써왔다는 거예요. 그런데 자기가 꿈만 같대요. 왜, 왜 꿈만 같냐? 제 강의 두 번 듣고 이 책 읽고 자기가 전향했답니다. 김일성주의를 포기, 포기한 자신에 대해서 믿겨지지 않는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이 코리안 드림이 이렇게 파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.